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방콕 다녀오면서 쇼핑한 것들, 아니 장본 것들 한번 같이 풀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가격을 알려드리려고 영수증을 챙겨놨는데 세금 환급 받으면서 같이 제출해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몇몇 개는 가격이 정확하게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태국 과자 하면 제일 많이 사오시는 김과자예요. 저는 사실 그냥 김을 간식으로 먹는 사람이라 김과자를 왜 사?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요거는 좀 맛있더라고요. 동생이 조카가 잘 먹는다고 좀 사다 달라고 해서 샀거든요. 요거는 한 팩에 여덟 장짜리 큰 김이 들어가 있어요. 음, 작년에 동그란 걸 산 거보다 요게 훨씬 더 맛있었습니다. 얘는 그냥 김보다 약간 얇게 저민 스폰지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포속포속한 느낌의, 어, 스폰지 느낌의 김이고 굉장히 짭짤합니다. 빨간색이 매운맛이라서 저는 확실히 이게 더 입맛에 맞았어요. 음, 맥주 안주 하기 정말 좋고, 어, 입 심심할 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김이 약간 질깃한 느낌이라면 얘는 파삭파삭한 질감이 더 많았어요. 작년에, 어, 요거 동그랗게 말아놓은 빅롤이라는 거를 사가지고 왔었었는데 그거는 약간 더, 음, 파삭파삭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공기가 없고 부러지는 느낌이었다면 얘는 조금 공기가 들어가 있는 스폰지 느낌이에요. 저는 요 넓은 애들이 더 맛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어른들 드시기도 괜찮고, 어, 아가들도 잘 먹는 김과자입니다. 요것도 동생 심부름 <laughs> 같은 동생 부탁으로 사온 옥수수 캔디예요. 요것도 유명하죠. 저는 사실 이거를 직구로 해서 먼저 먹어봤었어요. 근데 정말 하나를 까면 하나만 먹을 수 없습니다. 정말 이렇게 계속 집어먹고 있는 그런 캔디고, 캔디라기보다는 캐러멜에 가까운 질감이에요. 말랑카우 옥수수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 옥수수 맛만 먹었는데 딸기 맛도 있길래 같이 한번 사봤어요. 딸기 맛은 말랑카우에 살짝 코팅, 설탕 코팅 같은 거를 입힌 다음에, 어, 먹는 맛인데, 음, 딸기 맛이 더 달아요. 그리고 옥수수 맛이 조금 더 고소합니다. 제 입맛엔 옥수수 맛이 더 맛있었어요. 근데 말랑카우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사오시면 좋으실 것 같고, 대신 살이 엄청 찔 것 같은 맛입니다. <laughs> 아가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딱딱한 사탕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을 만한 그냥 간식, 입 심심할 때 하나 두 개씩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간식이에요.
작은 사이즈도 있어서 큰 사이즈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작은 사이즈로 여러 가지 맛을 사가지고 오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보통 쿤나 제품들이 실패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좀 사봤는데 어, 와플 하나랑 그다음에 코코넛에 초코 입힌 거 이렇게 두 종류 사왔는데 요거 엄청 유명해서 얘를 더 많이 사왔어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코코넛을 되게 얇게 조각내서 그 위에 다크 초콜릿을 씌운 거예요. 근데 다크 초콜릿이 안 달고 너무 고급스럽고 되게 향긋한 초코 향이 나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커피랑 먹기에 너무 좋고 위스키 안주로 진짜 너무 좋아서 이거 한 제가 네 박스 사왔는데 더 사야 되는데 <laughs> 못 산 거 너무 후회하고 있습니다. 저 이거랑 비슷한 거 면세점에서 팔았는데 이게 더 맛있어요. 쿤나가 제 입맛엔 더 맞더라고요. 이거 보이시면 많이 사세요. 유통기간도 굉장히 넉넉하고 진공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어, 장기간 두시기에도 좋습니다. 요거 망고 젤리인데 시식을 할 수 있길래 하나 먹어보고 나쁘지 않아서 구매해봤습니다. 근데 계산할 때 보니까 요것만 한 열 봉지 정도 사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가격도 나쁘지 않고 선물하기도 좋아 보입니다. 요거는 예전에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망고 젤리뽀 같은 그런 느낌의 젤리인데 그게 훨씬 더 연두부처럼 부드러운 식감이라면 얘는 약간 말린 두부처럼 쫀득쫀득한 느낌이에요. 거기에 설탕 코팅을 살짝 입혔습니다. 약간 옛날 제사과자? 그런 <laughs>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 맛은 망고 젤리에 설탕이라 조금 단데 한 개씩 먹어보고 싶은 맛이에요. 제가 먹어본 건망고 중에 얘가 제일 맛있었습니다. 제가 이가 약하다 보니까 되게 질깃한 식감이나 딱딱한 걸 잘 못 먹는데 얘는 보드라우면서 안 질기고 그리고 아주 많이 달진 않았어요. 얘도 약간 말랑카우 같은 느낌의 질감? 말랑카우보단 조금 더 단단하긴 한데요. 말랑카우 드실 정도라면 얘도 문제없이 드실 수 있을 정도의 식감이에요. 요거는 좋은 게 다섯 개로 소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소포장 하나에 한 면, 한 장 정도 들어가 있어요, 망고가. 그래서 요렇게 하나씩 들고 다니면서 먹기도 좋고, 요거는 어르신들한테 선물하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등산 다니시거나 골프 다니시는 분들 잠깐 요렇게 입 심심하실 때 드실 만한 그런 간식입니다. 요거 완전 추천.
이 베네프룻 제품으로 다른 말린 과일도 많거든요. 그래서 좋아하시는 거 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망고스틴 사고 싶었는데 망고스틴은 또 없더라고요. 요거는 보이시면 사세요. 베네프룻을 발견 못하시면 요 도이칸 말린 망고도 맛있습니다. 요것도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요것도 시식해보고 산 캐슈넛이에요. 여러 가지 맛이 있어서 취향에 따라서 살 수 있더라고요. 짠맛, 단맛, 고소한 맛 이렇게 골라서 샀습니다. 태국이 확실히 맥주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맥주 안주하기 좋은 과자, 뭐 너트 이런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걸 먹어도 무난하게 다 맛있습니다. 요건 계산대 앞에 있길래 담아봤어요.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이클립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요거 딸기 맛이랑 약간 페퍼민트 맛 이렇게 같이 되어 있는데 입안이 굉장히 상쾌해집니다. 음, 요것도 보이면 담으세요. 가격도 기억이 나진 않지만 엄청 싸서 좋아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잘 몰라서 하나씩만 사봤었는데 좀 더 살 걸 후회한 것들이었어요. 요 코코넛 칩 너무 맛있었고 사실 요 두리안은 아직 무서워서 못 따봤습니다. <laughs> 어, 무서워요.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결건조 망고스틴인데 요거 아끼느라고 아직 못 땄습니다. 쿤나 코코넛 칩. 요거, 음, 쿤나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뭘 사도 좀 평타 이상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잘 모르겠다 하시면 쿤나라는 제품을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요 코코넛 칩은 코끼리 모양 루쿤이라고 있는 건가요? 요거랑 쿤나랑 사실은 맛이 똑같았어요. <laughs> 그래서 어떤 걸 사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쿤나는 한 봉지에 이렇게 소포장 두 봉다리로 나눠져 있었고, 아까 코끼리는 하나의 지퍼락 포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소포장을 더 좋아하기는 합니다. 근데 맛은 똑같으니까 가격이 지금 기억이 안 나서 달아드리질 못하는데 가격이 좋거나 더 예쁘게 생긴 걸 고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둘 다 너무 맛있고, 어, 기름에 튀긴 과자가 아니라 오븐에 바짝 구운 거라서 뭘 드셔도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둘 다 더 사올 걸 하는 후회템입니다. <laughs> 어른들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애기들도 과자 먹이기 좀 그럴 때, 어, 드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태국에는 감자칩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많더라고요. 어떤 걸 드셔도 만족할 것 같아요. 이거는 감자칩이 조그맣게 되어 있어서 하나 사봤는데 맛있었습니다. 이렇게 소포장 과자들이 많다 보니까 이맛저맛 먹어보고 하는 즐거움이 있더라고요.
태국에서 제일 유명한 마담행 비누예요. 비누 만든 지 칠십 년 됐다고 하더라고요. 계면활성제도 없고 천연 성분으로 만든 허브 비누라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가격은 삼십오 바트, 구르메 마켓에서 산 가격이고요. 되게 저렴하죠. 가격이 너무 싸서 좀 무시했거든요. 근데 등드름, 가드름 있으신 분들한테 효과가 정말 좋고 그냥 써도 너무 효과가 좋아서 한번 써보고 직구에서 많이 다시 재구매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처음에 뜯었을 땐 상큼한 레몬그라스 향이 좀 났어요. 기대를 했는데 막상 썼을 땐 빨래비누 냄새가 났어요. 그래서 그리고 손에 남은 냄새도 약간 빨래비누 냄새가 납니다. 근데 신기한 건 굉장히 깨끗하고 산뜻하게 뽀득하게 닦이거든요. 근데 안 건조해요. 지금 쓰는 러쉬 비누는 좀 건조한데 마담행은 씻고 나서도 안 건조해서 굉장히 마무리감이 좋았습니다. 고메마켓에는 삼십오 바트인데 면세점에서는 사십이 바트 정도 해요. 근데 만약에 무게 때문에 고메에서 못 사신 분들은 면세점에 부츠에서 파니까 거기서 사시면 되실 것 같아요. 태국 유명템 중에 하나죠. 썬실크 헤어팩입니다. 다른 거 말고 이 오렌지 단지로 된 걸 사세요. 태국이 덥다 보니까 목욕용품이나 이런 헤어 제품들이 굉장히 잘 나오는 게 많더라고요. 쟁일 정도로 많이 사올 필요는 없지만 우리나라에도 좋은 제품이 많아서, 근데 가격 면에서도 좋고, 어, 사용해보면 진짜 바로 즉각적으로 머리가 부들부들해집니다. 사실 두피에 도움이 되지는 않겠지만 머릿결이 제가 지금 아작난 상태라 이걸로 해주면 확실히 풀어지는 게 보여요. 태국 햇빛은 확실히 우리나라랑은 다르더라고요. 잘못하면 정말 따갑고 아픕니다. 그래서 그걸 대비해서 알로에겔을 하나 가지고 갔는데도 그걸로도 쉽사리 가라앉지 않더라고요. 그럴 때 버노바겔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사봤는데 확실히 잠잠해졌어요. 따갑거나 간지럽거나 굉장히 흡수도 빠르고 발랐을 때 바로 이렇게 축축해지지 않고 바로 싹 스며들어서 바르고 나서 바로 활동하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요거 부츠에서 샀는데 몇 개 더 사올 걸 조금 후회했어요. 그래서 골프 다니시거나 야외 활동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 좀 비상약처럼 하나씩 놔두시면 좋을 것 같고 애기들한테도 잘 맞을 것 같아요. 금방 흡수가 됐죠.
제가 보따리상으로 오해받을 만큼 많이 산 과자예요. 면세점에서 파는 과자고요. 음, 이거 작년에 그냥 예쁘게 생겨서 사왔다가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껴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작정하고 많이 사왔는데 너무 많이 사와서 약간 좀 들고 다닐 때 창피했어요. 이거 코코넛 과자를 얇게 펴서 롤로 마른 다음에 위에 그 다크 초콜릿을 입힌 거예요. 너무 맛있습니다. 그냥 먹어도 너무 맛있고, 음, 술안주, 계속 술 얘기하네. 위스키 안주로 너무 맛있고 그냥 고급스러운 어른 과자 느낌이 납니다. 선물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선물한다고 그 마다맹 비누랑 요거랑 두 가지 사갔는데, 음, 마다맹 비누보다 코코넛 롤이 인기가 훨씬 더 많았어요. 작은 박스에는 한 팩, 큰 박스에는 요거 두 팩이 들어가 있어요. 한 팩에 롤 열네 개 정도 들어있는데 진짜 맛있어요. 계속 맛있다고 하네. <laughs> 팩마다 다 진공 포장이 되어 있어서 좀 오래 두고 보관하시기도 괜찮거든요. 보통 유통기간이 샀을 때 기준으로 한 일 년 정도 되니까 두고두고 쟁여놨다가 <laughs> 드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전 곳간에 가득 쟁여놨습니다. 든든합니다. 요거는 쿤나가 너무 맛있어서, 어, 같은 느낌인가 하고 같이 사봤는데 결과적으로는 저는 쿤나가 더 맛있었어요. 얘도 고급스러운 맛이 나고 맛있는 건 맞지만 얘는 조금 더 참깨의 고소함? 그런 향이 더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쿤나 승! <laughs> 근데 요거를 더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쿤나랑 똑같이 진공 포장으로 두 팩 들어있고 여덟 개, 개수는 똑같습니다. 얘는 아까 그 롤 과자를 부셔서 그 위에 초콜릿을 입혀서 뭉친 거예요. 그리고 참깨가 들어간 코코넛 컵에, 코코넛 과자 컵에 이렇게 담아져 있는 형태입니다. 컵에 뭉쳐져 있는 깨맛이 좀 강하기 때문에 저는 깨맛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롤이 나왔고요. 깨맛을 좋아하는 지인은 이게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취향에 따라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다른 유튜버분이 추천해 주신 과자인데요. 차오수아라고 돼지고기 과자라고 알려져 있대요. 그래서 쌀과자를 튀겨서 그 위에 어, 소스를 바르고 돼지고기 가루를 뿌렸다는데 이게 설명만 들으면 좀 이상한 맛일 것 같은데 그런 맛은 아니었어요. 음, 네 가지 정도 맛이 있었는데 저는 새우 맛을 샀고 이것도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식감은 알새우칩이랑 콘칩의 중간 느낌? 약간 쌀과자에 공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파삭파삭한 식감이에요. 그 위에 간장 소스처럼 약간 짭짤한 소스를 뿌리고 거기에 살짝 단맛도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에 새우향을 입힌 맛, 맥주 안주로 찐입니다. 작년에 수완나폼 공항에서 구매했던 짐톰슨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이번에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시내에서 면세 서류를 챙겨서 받는 것보다 공항 면세가 더 싸다곤 하더라고요. 근데 다만 물건 종류는 시내 쪽이 더 많은 것 같았어요. 음, 짐톰슨은 양쪽 공항 끝에 둘 다 매장이 있어서 굳이 멀리 돌아가지 마시고 본인 게이트 찾아서 그 근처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좀 한쪽에만 있는 줄 알고 맨 끝에 게이트였는데 반대쪽 게이트까지 걸어가서 샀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양쪽 게이트에 다 있으니, 어, 본인 게이트 잘 확인하시고 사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원체 실크로 유명한 브랜드라 재질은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가격이 에르메스 스카프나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는 더 합리적인 편이어서 좀 편안하게 쓸 수 있어요. 저는 칠십 사이즈 이번에 하나 더 구매를 했고, 사실은 짐톰슨 손수건이 정말 예뻐요. 코끼리 모양의 손수건이 많은데 그 특유의 귀여운 코끼리 너무 예쁘거든요. 근데 질도 정말 좋아요. 그냥 면백인데 약간 실크를 첨가해 놓은 것처럼 보들보들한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너무 잘 써서 요번에 몇 장 구매했어요. 엄마도 드리고 아빠도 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요런 예쁜 손수건 가지고 있으면 기분이 좀 좋아서 요런 작은 소품들 선물하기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손수건 제가 일 년 정도 전에 샀던 거 그 건조기에 막 돌리고 쓰거든요. 그런데도 형태감이 하나도 무너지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색감도 네이비인데도 빠지지 않고 잘 있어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믿고 사셔도 되실 것 같아요. 어, 번외로 여행 다니실 때 물티슈, 티슈 많이 가지고 다니시잖아요. 손수건 하나 꼭 챙겨서 다니세요. 의외로 쓸 일이 굉장히 많고, 어, 태국은 그래도 화장실이나 이런 데가 잘 되어 있는 편인데 다른 나라에 가면은 화장실에 핸드타올 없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 대비하셔서 손수건 한 장 정도는 여행 다니실 때 챙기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손수건이 작년에 샀었던 손수건이에요. 보통 일주일에 하나씩 돌려가면서 쓰고 건조기에 막 돌리는데도 올풀림도 하나도 없고 색바램도 하나도 없어서 어, 여기 제품 진짜 좋구나 하고 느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가면 좀 더 사와야지 하고 더 구매를 한 거라 어, 이렇게 작은 손수건 하나 선물하시기도 좋고 본인 위해서도 하나씩 추천드립니다.
매장에 같이 있었던 쿠션 커버도 좀 사봤습니다. 태국 느낌이 물씬 나고 여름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서 예쁘더라고요. 면마 느낌의 재질이고 굉장히 시원해 보여요. 원래 천이백 밧 정도 했었는데 천백십 밧? 요거는 할인을 그렇게 많이 해주진 않았던 것 같아요. 신상인가? <laughs> 짐톰슨에서 실크 가방도 나오거든요. 그것도 너무 예쁜데 어, 크기나 형태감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예쁜, 마음에 드는 예쁜 무늬가 없어서 구매를 못했어요. 그래서 짐톰슨 가시게 되시면 가방도 한번 둘러보세요. 너무 예쁜 게 많더라고요. 요거는 면재질인데 무늬가 디올 무늬랑 굉장히 비슷해서 너무 예뻐서 샀어요. 얘는 보돌보돌한 손수건처럼 되게 실키한 면 원단이고 어, 만졌을 때 굉장히 차가운 느낌이 드는 원단이었어요. 얘는 가격도 천오백 밧 정도였는데 천백으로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구매를 같이 했습니다. 예뻐요. 음. 제가 이번 여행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장소였어요. goodgoods라는 샵인데요. 제가 짜투착 시장이나 다른 야시장들을 가지 않다 보니까 이런 태국적인 소품들을 구할 수 있는 데가 많이 없더라고요. 네, 센트럴 월드에 갔더니 요 태국 느낌 물씬 나는 소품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는 것마다 다 너무 예뻐서 어떤 거를 사야 되는지 너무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사실 기념품이 그때는 너무 예쁜데 한국에 와서는 사실 못 쓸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근데 여기 제품들은 품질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어, 진짜 잘 만들었다, 만듦새가 진짜 야물다 하는 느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요거는 에코 숄더백인데요. 보통 숄더백보다 끈 길이가 굉장히 길어서 요거저거 간단하게 넣으려고 하나 사봤어요. 너무 귀엽죠? 코끼리 진짜 귀여워요. 코끼리에 좀 환장한 사람처럼 물건을 샀습니다. 이 샵에서 제일 추천하는 게 요 파우치거든요. 파우치 크기도 되게 다양하고 질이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박음질도 엄청 꼼꼼하고 원단 자체도 살짝 힘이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는 뭐 여권 케이스 하기도 좋고 평소에 쓰기도 좋아서 이렇게 요 크기는 두 개 사봤습니다. 엄마랑 하나씩 커플로 쓸 거예요. 너무 예쁘죠? 귀여워요. 하나 팁을 드리면 이 goodgoods 샵은 꼭 면세 서류를 계산할 때 받으셔야 돼요. 보통 쇼핑몰들이 다 한꺼번에 면세 서류를 받는데 요 샵은 여기에서 꼭 받으셔야 되더라고요. 저희도 한 1시간 정도 돌아다니다가 어, 다시 결국에는 이 샵에서 받았는데 노란 종이로 다 일일이 써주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려요. 그래서 미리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요. 이제 좀 귀찮았었나 봐요. 꼭 면세 서류를 계산하면서 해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요건 작은 파우치들인데요. 너무 귀엽죠? 여기에 생리대 담거나 뭐 담배 태우시는 분은 담배 담거나 자잘한 거 담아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색깔이 여러 가지 있는데 큰 파우치들도 색깔은 다 있어요. 작은 파우치들이 확실히 귀여운 것 같아요. 이거는 친구들이랑 나눠 쓰려고 하나씩 샀는데 너무 귀엽죠? <laughs> 그래서 이런 파우치들만 보면 정신없이 사재끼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됩니다. 가격도 구십구 밧이라서 엄청 저렴하죠. 그런데도 꼼꼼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선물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같이 맞춰서 쓰시면 기분이 좋으니까 혹시 지나가다 goodgood샵 보신 분들은 꼭 가서 구매하세요. 여행 때 제가 꼭 드리는 추천 준비물로 장바구니 꼭 말씀드리거든요. 여기도 너무 귀여운 거 있더라고요. 코끼리 모양이고 어, 검정색이 제일 예뻐서 검정색으로 구매했어요. 가격은 삼백구십오 밧. 다른 거에 비해서 또 요거는 약간 가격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저렴한 가격이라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너무 귀여워요. 여행 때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가벼운 장바구니 가방 속에 하나씩 꼭 넣어 다니시면 진짜 쓸모가 많거든요. 요즘처럼 장마 기간에 뭐 이것저것 넣기도 좋고 가끔 가죽 가방 들고 나갔을 때 젖으면 안 되잖아요. 여기다가 넣어서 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런 장바구니가 생각보다 굉장히 튼튼해요. 그래서 저는 여행 때마다 들고 다니는 노란색 장바구니 하나 있는데 그게 한 십오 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너무 잘 쓰고 있어서 마음에 드시는 장바구니 하나씩 구매하시는 건 정말 추천드립니다. 장바구니 재질 중에 조금 도톰하고 납작해지지 않는 장바구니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보다는 요렇게 얇고 후들후들한 느낌의 장바구니를 추천드려요. 요거는 두건 겸 손수건, 조금 사이즈가 큰 손수건인데요. 어, 목에 매거나 그냥 비상용으로 하나 사봤습니다. 어, 뒤에까지 양면이었으면 더 예뻤을 텐데 아쉽게 양면은 아니더라고요. 또 무늬가 너무 예뻐서 그냥 목에 두르거나 팔에 두르거나 가방에 매도 예쁠 것 같아서 요것도 하나 구매해봤어요.
여기까지 방콕 다녀오면서 샀었던 쇼핑 목록이고요. 약간 쇼핑이라기보다는 장본 느낌이긴 하네요. 그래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면세점에서 산 것도 같이 올리고 싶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그거는 다음 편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